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거가 좀 있나 봐요. 좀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중요한 것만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회사하고 있고요. 같은 이름으로 네이버에서 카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집합건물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요. 그리고 또 저를 많이 보셨다는 분들이 또 요즘 있어요. 요즘 또 어디죠? 이테시스에서도 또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요거는요, 요 강의는 그 에듀파 강의 A부터 Z까지 회계 담당자 교육 전에 했던 강의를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그거는 2019년인가에 찍었던 거라 이제 내용도 많이 바뀌었고 또 제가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해서 찍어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물어보세요. 선생님, 저는 이 원천징수 신고서가 안 나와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그럼 제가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내에서 급여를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겠죠? 안 했대. 그럼 당연히 안 나오겠죠? <laughs> 당연히 안 나오겠죠, 여러분? 자, 보겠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프로그램 급여를 했어요. 이 단지는 비과세가 없는 단지예요. 식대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여기에는 경비원이 없어요. 여기는 모두 다 누구예요? 우리 기존 직원들 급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모두 다 과세죠? 그래서 9190000이 이 간이세 3명이고 그 다음에 총 지급액이 9190000이 나왔고요. 이 소득세가 21만 4,690원을 이렇게 써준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그러면 선생님, 소득세는 여기다 써주는데 지방소득세는 어디다 써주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지방소득세는 여기다 써주나요? 아니죠. 어디서 써줄까요, 여러분? 자, 원천징수는 국세청, 우리 세무, 우리 그 뭐 세무 그쪽에다 내는 거지만 이 지방소득세는 어디에 내는 거예요? 국세예요, 국세. 그죠? 여기다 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어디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러분 어디죠? 구청? 구청에다 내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이게 국세가 아니고 지방세죠. 지방세. 지방소득세잖아요. 지방소득세. 요거는 국소득세, 요거 밑에 거는 지방소득세죠. 제가 국세라고 그랬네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에는요. 신고를 매월 할 거니 아니면 반기할 거니 이 두 가지 구분이 있어요. 매월 할 거면 매월하고 반기할 거면 1년에 두 번 신고하잖아요. 그죠? 1월이랑 7월에 신고하죠. 그 전에 거를 6개월치를. 그리고 수정신고. 뭐 잘못했어. 나 수정신고할 거야. 나 연말정산도 포함할 거야. 소득 처분할 거야. 환급 신청할 거야. 이렇게 신고 구분하는 게 있고요. 이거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고요. 귀속연월과 지급연월. 귀속연월이라는 거는 5월달 급여를 6월에 줬다 그러면 귀속은 5월분을 주는 거니까, 그리고 지급은 6월에 했다. 이렇게 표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의무자는 회사라고 그랬죠? 그래서 법인명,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대표자, 사업장 소재지, 그리고 일괄 납부할 거니 아니면 사업자 단위 과세 있어, 전화번호, 전자우편번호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개인 이름이 있나요? 그 개인 근로자 이름이 있나요? 없죠? 그래서 어떤 사분은 이렇게 물어봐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막 보면 막 퇴직소득, 뭐 이자, 사업소득 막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럼 왜 그러나요? 물어보세요. 왜 그래요? 회사에 있는 모든 소득을 신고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가지고 돈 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5월 급여, 6월 급여를 6월 말에 지급한 경우에는 두 장의 원천징수 이행상황서를 작성하는 게 원칙이에요. 원칙. 근데 그렇게 안 하고 한 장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전체적인 당연히 원칙대로 해야 되겠지만 국세청에서 어쨌든 전체적인 금액만 맞으면 그냥 그거 갖고 얘기는 특별히 안 하긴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자, 귀속연월은 월급이 속한 달, 지급연월은 지급한 달을 표현한다. 자, 원천징수 의무자 등 기타 정보를 기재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매우 중요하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요거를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이 근로소득에다가 이 중도퇴사예요, 여러분. 중도퇴사하시는 분은 어디다 넣나요? 어떤 분이 이번에 우리 직원이 8월 31일 날 퇴사하시는데 8월 31일 날 퇴사를 하시니까 중도퇴사가 아닌가요? 물어보세요. 여러분, 여기 밑에 있는 근로소득에 있는 중도퇴사는 연내 2022년 내에 퇴사한 사람에 대한 뭐를 하는 거예요? 연말정산금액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8월 5일 날 퇴사를 했던, 8월 20일 날 퇴사를 했든, 8월 31일 날 퇴사를 했든 이 사람에 대한 근로소득은 어디다 넣는 거예요? 근로소득의 간이세액에 넣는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어떤 분이 저한테 선생님 8월 31일 날 이 사람이 퇴사를 했으니까 중도퇴사가 아니죠? 중도퇴사예요? 아니에요? 중도퇴사죠. 2022년 내 12월 31일 이전에 퇴사했으면 중도퇴사예요. 근데 여기 근로소득에 있는 중도퇴사에는 뭐를 쓴다? 연애, 2022년도 연내에 중도 퇴사한 자의 연말정산 금액을 쓴다. 이분이 8월 31일까지 만약 근무했으면 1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의 금액을 쓴다라는 얘기예요. 총 지급액을. 비과세 뺀, 일부 비과세 뺀, 여러분. 그리고 연말정산 돌린 금액을 여기다 여기, 죄송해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쓴다는 얘기예요. 중도퇴사 여기. 에? 이해되세요? 요거는 연, 그 해. 2022년이면 2022년 내에 퇴사한 사람의 연말정산 프로그램을 돌려서 여기다가 쓴다. 그러면 그 직원이 8월 1일 날 퇴사를 했던 8월 31일 날 퇴사를 했건 어디다 쓴다? 간이세액에 쓴다. 왜냐하면 그 사람 월급 받은 그 회사의 직원들 그달 지급한 모든 급여를 여기 첫 번째 A01에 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계속 똑같은 질문이 지금 반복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리는 거예요. A01에는 간이세액, 중도퇴사 02에는 연말정산을 넣는다는 얘기고, 이 중도퇴사라는 거는 연을 기준으로 한다. 해, 한 해를 기준으로 해서 중간에 퇴사했으면 중도퇴사다. 이 간이세액에는 그달 지급한, 이 사람이 8월 1일 날 퇴사를 했던 8월 5일 날 퇴사를 했던 이 사람이 중도퇴사는 맞지만 월 기준으로 해서 중도퇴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 달 급여를 여기다 모두 다 적는 거기 때문에 간이세액에 적어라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너무 반복적으로 질문을 하셔서 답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은요. 여기 소득 지급, 이 총 지급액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달에 월급이 10명이 받았어요. 그 달에. 그리고 총 지급액이 1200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인원은 이제 쉽죠. 우리가 10명이 받았으면 10명 걸 쓰면 돼요. 8월 1일 날 퇴사해서 8월 1일 날 월급 받았어도 그분도 넣어야 돼요. 자, 총 지급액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보시면 비과세 및 과세 미달을 포함한 총 지급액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단 말이죠. 예? 그러면 비과세 및 과세 미달에 넣어야 되는 비과세는 어떤 건지 한번 여기서 보겠다는 거죠. 일부 비과세는 자, 보시면 여기 동글뱅이 친 아이들은 포함이 되는 아이들이고 동글방에 안 친 아이들은 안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실질적으로 보시면 우리가 보통 주는 거는 식대랑 그 다음에 뭐예요? 자가운전 보조금이잖아요. 얘네는 여기 넣어요, 안 넣어요? 안 넣는다는 얘기죠? 근데 뭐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비과세 학자금, 유아교육법, 초등교육법에 한 연구보조비, 벽지수당 멀리 있다는 거잖아요. 멀리. 혼자 개고생하니까 돈 좀 더 이거 비과세로 해줄게. 그 다음에 외국, 국외 등에서 보수한 거 100만 원, 그 다음에 생산직 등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휴일 야간 수당, 그 다음에 6세 이하의 출산, 우리 6세 이하, 요즘 7세인가로 바뀌었나? 어쨌든 6세 이하 자녀의 보육 관련 비과세 급여, 얘는 적어라라는 얘기예요. 보통 우리가 근데 포함되는 건 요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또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그럼 우리는 생산직이 없는데요? 누구다? 청소랑 미화하다. 이분들을 생산직으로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그분들 거는 비과세지만 여기 총지급액에 넣어줘, 넣어줘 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러면 여기 보면 소득 지급에 넣는 것 중에 총지급액에 넣는 거에 또 그럼 과세미달은 뭐야? 과세미달은 뭐냐면 어떤 직원이 8월 5일날 퇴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당 한 10만 원씩 해서 50만 원 받았어요. 50만 원 하니까 그 사람이 원천세가 없단 말이에요. 원천세가 0원이야. 그렇다고 원천세 없으니까 소득세 없으니까 총지급액에서도 빼자라는 게 아니라 어떤 직원이 급여는 있지만 소득세가 발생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급여 금액을 제외하지 말고 포함해서 요 총지급액에 넣어라 라는 얘기예요. 총지급액에 넣어라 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일부 비과세는요. 일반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대나 자가용 운전 지원금 같은 건 포함되지 않죠. 그러니까 넣는 거 아니에요. 총 지급액에. 근데 포함되는 비과세는 생산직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야간 수당 혹은 시간외 수당 넣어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생산직 근로자가 누구누구라 그랬어요? 청소랑 경비. 청소랑 경비예요. 다만 비과세로 인정되는 급여가 연 240만 원까지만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그러면 우리가 일일이 이걸 나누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나누냐면 프로그램에서 나눌 건데, 프로그램을 보면 야간 근로수당을 비과세를 20만 원까지만 한다는 거예요. 연 240만 원이라는 거는 월 12로 나누면은 월 20만 원이잖아요. 그거를 인사급여의 공통정보관리에 급여기초정보에 가서 야간가산수당을 두 개로 만들어주는데, 야간가산수당 비과세 중에 비과세 한도를 20만 원으로 넣어줘라. 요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는 홈택스 신고는 로그인해서 신고 납부, 세금 신고 메뉴에서 원천세 정기신고 기본정보 입력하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입력한 다음에 신고 내용 저자, 신고서 작성, 그 다음에 제출 및 출력하면 되고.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우리 지급명세서를 중간중간에 내잖아요. 이걸 한꺼번에 내는 사람들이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두 번 내면 안 돼서 그래요. 어떤 분들은 나는 재직자, 퇴직자는 모두 신고했어 이러면 되겠죠. 근데 어떤 사람을 들쑥날쑥 신고했다 안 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두 번 신고할 수도 있잖아요. 뒷사람이 헷갈려가지고. 동일한 귀속연월, 지급연월 신고서를 여러 번 전송한 경우에도 신고 납부 기한까지는 최종 전송된 자료만 유효한 신고서로 되지만 신고 납부 기한이 지나고 나면 두 번 신고한 게 되는 거예요. 세 번 했으면 세 번 신고하는 거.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반기 매월 기간에 맞춰서 신고하고요. 연말정산 등은 연말정산 신고 시기에만 오픈되고요. 취소세는 원천세의 10%예요. 어떤 분들이 선생님 연말정산이 자꾸 오픈이 안 돼요. 입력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그거는 신고 기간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가장 헷갈리시는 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뭐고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은 뭐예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매달 혹은 반기로 신고하는 요 모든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연금소득, 이자, 배당 요런 내용, 그 회사에 관련된 모든 소득에 관련된 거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고요. 그리고 그 직원에 대한, 그 개인, 그 소득자 한 명 한 명에 대한 월급, 근로소득만 관련된 거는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이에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 비과세 적어주는 거가 여기 있죠? 그래서 여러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 비과세 및 소득 요거를 개인별로 적기 때문에 여기서도 과세 미달 일부 비과세 포함해서 적는 거예요. 얘랑 얘는 똔똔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여기 보시면은 그 퇴직소득에 있잖아요. 연금 계좌에는 DC형 적는 거고요. 그 외에는 DB형하고 일반 퇴직금 적는 겁니다. 그래서 DC형은 우리가 안 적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굳이 적을 필요 없다. 우리는 여기 그 외에 적는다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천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보시면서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리시는 부분에 대해서 모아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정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에듀파 강의 완성되면 저희 카페나 제가 여기 저희 유튜브에다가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